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제 다가오는 겨울을 맞이해서 좀 촉촉한 베이스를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을 이 탄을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린 촉촉한 베이스 방법은 예전에 제가 일 탄으로 올려드렸던 그 방법과는 좀 다르게 스킨케어부터 해서 베이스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포인트 메이크업 빼고는 지금 피부 메이크업을 다 지웠거든요. 그럼 우선은 수분감 먼저 채워줄게요. 우선은 제가 사용할 제품은 제가 항상 보여드렸던 아누아 토너를 이용해서 수분감이랑 피부 진정을 조금 해줄게요. 결 정돈도 하고 수분감이 좀 채워졌다 싶으면은 이 차적으로 앰플을 발라줄 건데요. 그 앰플마다 제형이 좀 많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조금 물 같은 제형이랑 좀 점성이 있는 약간 쫀득쫀득한 그런 앰플이 있는데, 약간 쫀득쫀득한 앰플보다는 이렇게 물로 돼 있는 이런 앰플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거든요. 왜냐면은 약간 이렇게 물같이 잘 흡수가 되는 앰플을 사용해 주셔야 나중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했을 때 밀리지 않고 좀 더 산뜻하면서도 밀착력 있게 베이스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우선은 이렇게 스캔을 한 다음에 앰플을 발라줄게요. 좀 건조한 부위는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셔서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서 흡수를 좀 잘 시켜주세요. 그래서 스킨케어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흡수를 잘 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안 그러면은 흡수가 잘 안 된 상태에서 해주시면은 밀릴 가능성이 제일 크거든요. 이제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크림은 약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순하면서도 약간 유수분 밸런스가 적당히 다 딱 들어가 있는 그런 크림을 발라주시는 게 좀 더 좋아요. 아니면은 수분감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형도 괜찮거든요. 특징을 가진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저는 오늘은 이 아누아의 어성초 soothing 크림을 이용해서 수분감을 넣어줄게요. 역시나 이렇게 스킨케어가 꼼꼼하지 않으면은 베이스 메이크업이 표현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런 샵, 청담동에 있는 샵들은 그렇게 비싼 제품을 그렇게 많이 사용을 안 하거든요. 근데 뭐 베이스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좋아서 쓰는 비싼 파운데이션 있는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정말 저렴하면서도 되게 좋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크림까지 발라주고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근데 저는 오늘 선크림 대신에 자외선 차단 지수까지 들어가 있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한번 발라줄게요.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매직 헤라 매직 스타터 제품이거든요. 이걸로 한 번 더 한 통 가볍게 깔아줄게요. 약간 이렇게 흡수가 잘 되면서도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운 타입이 좀 더 파운데이션을 잘 밀착시켜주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선크림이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모든 샵에서 되게 잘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바로 에스쁘아 그 선플래시? 그 선크림이 있어요. 근데 그 제품이 굉장히 약간 물처럼 수분감이 가득한 그런 선크림이라서 그 제품을 많이 사용해도 밀리지 않고 되게 촉촉하게 베이스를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메이크업 베이스까지 발라줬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을 시작을 할 건데 어려운 테크닉 같은 건 필요 없고 딱 두 가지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면봉이랑 퍼프. 이 퍼프는 제가 예전에 아리따움에서 구매한 스펀지고요. 이 스펀지 말고 밑줄시 퍼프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 퍼프가 있으시면 그 퍼프를 이용해 주시는 게 좀 더 좋으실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이 제품, 이 두 가지 제품으로 베이스를 해줄 건데 역시나 저번에 일 탄을 보여드렸을 때 사용했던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을 이용해갖고 보여드릴게요. 바로 더블 래스팅 세럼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베이스 방법을 보여줄 건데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 짜줄게요. 이렇게 짜주고 이렇게 짜준 파운데이션을 면봉으로 약간 이렇게 펴주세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펴준 다음에 면봉에 이렇게 고르게 묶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조금 제가 카메라 보면서 바른 거라서 좀 균일하지가 않긴 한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미스트를 뿌린 부들부들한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펴바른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밑으로 고르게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고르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 면을 이용해서 한 번 더 튕겨줄게요. 이렇게 쓸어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쓸어주고 나서 이렇게 튕겨준 다음에 이렇게 이쪽에 있는 쫀쫀한 면으로 이게 남아있는, 남아있는 파운데이션을 살짝 묻혀주세요. 살짝 묻혀주시고 커버가 좀 더 필요한 부위에 살짝씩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보시면 되게 깨끗하게 커버가 되면서도 촉촉하게 표현이 되죠. 제가 이 방법을 좋아하는 이유가 되게 얇으면서도 약간 필요한 부위는 커버가 잘 돼서 제가 이 방법 되게 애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여드렸던 순서는 어렵지 않죠? 그냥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묻힌 다음에 이 부들부들한, 이 부들부들한 면을 이용해서 밑으로 잘 펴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 면을 한 번 더 이용해서 튕겨주세요. 그리고 튕겨준 다음에 커버가 필요한 부위는 쫀쫀한 면으로 좀 묻혀서 두들겨 주시기만 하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똑같이 한번 해줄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쫀쫀한 면을 좀 덜 사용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쫀쫀한 면이 좀 촉촉한 거를 이렇게 뺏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커버가 필요한 부위는 최소한의 터치를 이용해서 커버를 좀 해줄게요. 이마랑 볼 쪽은 커버가 됐고요. 그리고 코 쪽을 이제 커버를 해줄 건데 코는 파운데이션 양을 올리지 않고 이렇게 스펀지에 남아있는 양을 이용해서 터치를 해줄게요. 왜냐면은 이제 코 쪽은 피부가 얇기 때문에 그다지 그렇게 많은 양의 파운데이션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면봉이랑 퍼프를 이용해서 베이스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마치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커버를 하는 방법을 좀 더 알려드릴게요. 조금 약간 세심한 부위를 터치를 하기 위해서 한 이 정도 사이즈의 브러쉬를 이용을 해줄게요. 이 브러쉬를 파운데이션을 살짝 묻혀서 약간 여기 스펀, 퍼프가 닿지 않는 그런 부위를 한 번 더 쓸어줄게요. 보시면은 저는 이쪽을 한 번 더 쓸어줄게요. 살짝 이렇게 붉은기가 올라와 있는데도 한 번 더 쓸어줄게요. 이렇게 붉은기 같은 거는 다 커버를 어느 정도 해주고, 약간 이렇게 큰 잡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컨실러를 이용해서 커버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브러쉬로 트러블에 커버를 할 수 있는 색깔을 조색을 해서 커버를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양 조절을 좀 해서 손가, 손바닥에 조금 양 조절을 한 다음에 이쪽을 커버를 해줄게요. 이렇게 손에 힘을 빼고 약간 이렇게 스치듯이 해주신 다음에 면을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두들겨주세요. 완벽은 아니지만은 약간 어느 정도 커버가 되실 거예요. 보시면은 좀 붉은기가 좀 커버가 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가 좀 붉은 부위 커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마에 뾰루지 난 것도 아까랑 동일했던 방법을 이용해서 되게 촉촉한 베이스면서 촉촉한 베이스 방법이면서도 약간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방법 또한 약간 다른 엄청난 테크닉이 필요 없는 간단하면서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쉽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굉장히 만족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이 탄, 촉촉한 베이스 이 탄 이렇게 한번 맞춰볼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더 찾아뵐게요. 안녕.